안녕하세요. 종갓집 식탁입니다. 오늘은 해물을 넣어서 감칠맛 나게 두부 두루치기 한번 해볼게요. 두부 500g 한 모, 오징어 한 마리, 깐새우 대여섯 마리 준비했고요. 야채는 호박, 당근, 양파, 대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손질 먼저 해볼게요. 두부를 한 모 1.5cm 두께로 납작하게 썰어 도톰하게 썰어 주시고요. 썰은 두부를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합니다. 제거해 놓고요. 야채 양파 반개 채 썰어 주시고요. 호박 나박썰기 납작하게 썰어 주십니다. 당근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대파는 어슷썰기 해서 준비하시고요. 고춧가루 2큰술, 맛술 1큰술, 진간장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참치액 1큰술, 올리고당 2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춧가루 약간 뿌리고요. 고추장 크게 1큰술, 양념장을 만들어서 준비해 놓고요. 세척한 오징어를 채 썰어 주시고요. 굵게 채 썰어 주세요. 새우살은 듬성듬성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달궈진 팬에 해물을 빠르게 볶아줍니다. 해물이 겉면이 익어가면 여기에 준비한 야채 모두 넣어서 볶아줍니다. 살짝 볶아지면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거 반을 넣어서 볶아줍니다. 잘 섞어주면 준비해 놓은 다신물을 200ml 넣어서 끓여줍니다. 다신물 없으면 생수하셔도 되고요. 다른 팬에 기름 두르고 두부를 올려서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부쳐줍니다. 노릇노릇하게 두부를 부쳐서 해물 끓인 그 해물 위에다가 두부를 펴서 올려줍니다. 그 위에 남은 나머지 양념을 올려서 바글바글 끓여주시고 대파 올리고 끓여주시고 통깨 한 큰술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해물 두부 두루치기 완성되었고요. 이렇게 감칠맛 나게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